일진전기의 박철우 수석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일진전기가 인터뷰에서 나온 이유도 이제 배터리 소재 때문일 텐데.
실리콘 합금 음극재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일단 일진전기는 중전기, 변압기 차단기, 전선 이런 회사인데요.
뭐, 전선도 있고.
그 전선을 만드는 그 원료 중에 동선하고 알루미늄 선이 있습니다.
음.
그 선도 만드는 공장이 있는데요. 그 공장 안에 저희 소재팀도 있습니다.
네.
금속 재료를 연속적으로 응고시켜서 뽑아낸다는 게 비슷한 컨셉을 좀 가지고 있어요. 저희가 실리콘 음극재, 보통은 이제 산화물계나 탄소류로 이렇게 복합을 하는데 저희는 합금으로 다른 금속이랑 같이 용융했다가 응고시키는 방식으로 생산합니다.
네. 어, 금속이랑.
음극재 그 자체를 하는 겁니까?
음극재가 됩니다. 보통 실리콘을 작게만 나누어 만들었다고 해서 전지에 넣으면 성능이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실리콘과 그와 같이 포함된 합금 중에 일부가 실리콘을 싸고 있는 건데, 그래서 한 번에 실리콘을 나누어 시키면서 동시에 그 실리콘을 싸고 있는 애도 같이 나누어돼서 주변에 분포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한 공정으로 실리콘 나누어하는 것과 실리콘을 전해액으로부터 보호하는 게 한 번에 이루어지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 몇 년도까지 capa를 어느 정도 늘리게 돼요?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천오백 톤 capa를 현재 안산 공장 사이트에서 할 수는 있어요. 물론 뭐 아직 전체 라인 규모를 이렇게 다 계산해 본 건 아닌데 대략적으로 그 정도 규모는 제가 있는 사이트에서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천오백 톤 규모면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옵니까? 만약에.
저희가 그걸 다 만들어서 팔면 한 천억 정도 세고 있습니다.